한준호 의원이 개혁신당 당대표로 나서는 이준석을 심하게 까는데요.
아, 개혁신당에서도 당대표 선거가 진행 중인데요. 이준석 의원이 단독 출마를 했다고 합니다. 어제 개혁신당은 전당대회 일 차 토론회를 열었는데 이 자리에서 이준석 의원은 정치인을 다시 신뢰받는 직업으로 만들겠다 라면서 상대를 이겨 박수받는 정치 말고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여는 정치를 하겠다라고 스스로 말했다고 합니다. 충고를 좀 드리자면 이준석 의원이 말한 그런 정치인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준석 의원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. 정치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린 장본인이 국민의 마음 돌릴 수 있겠습니까? 이준석 의원이 지난 오월 이십칠일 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 소위 젓가락 발언으로 온 국민을 경악에 빠뜨렸던 일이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. 또한 그 발언과 관련해서 제명을 요구하는 국민동의 청원이 육십만을 넘어섰습니다. 징계가 안 될 거라고 확신하나 본데 아, 과연 그럴까요? 아, 관련해서 국회는 하루빨리 윤리특위를 구성해 나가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